배우고 산을 닮아가며 그 속에 하나가 되고자 이렇게 모인 우리 봉화산악회 회원 일동은 이러한 대자연의 정수와 미의 극치 속에서 자연을 흠모하고 자연과 동시에 동화되며 산이 주는 의미를 깊이 새기고 꾸준한 산행을 통하여 인내와 협동으로 회원 모두의 화목과 단결을 배웠으며 소박하고 준엄한 교훈 속에서 심신을 연마하여 왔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봉화산악회 회원 일동은 자손 만대에 물려줄 금수강산을 알뜰히 가꾸어 나갈 것을 마음속 깊이 다짐합니다. 산신령님이시여, 금년에도 산사랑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봉화산악회원의 모두가 안전하고 즐거운 산행이, 산행이 지치지 않도록 용기를 주시고 또한 경향 각지에서 각자의 위치에서 자아 실현은 물론 가정과 사회 국가 발전에 노심초사 불철주야 진력하시는 회원 모두의 가정이 나날이 발전하도록 산신령님의 끊임없는 가호와 더욱 큰 해정을 당부드리옵니다. 여기에 간단한 죽과 포지만 크나큰 다짐의 마음과 정성을 담았습니다. 이제 올리는 이 술 한잔을 받으시고 우리의 산행길이 화기애애한 가운데 일취월장하도록 다시 한번 굽어 살펴주시기를 간절히 비어, 비옵나이다. 상황.